어, 제가 <clears throat> 목이 오늘 많이 쉬었어요. 근데 왜냐하면 제가 엊그저께 저희 지산의 라스 형을 보러 갔었어요. 아, 근데 진짜로 그 공연을 보고 나서 아, 내가 진짜 이 공연을 해야 되는지 <laughs> 되게 많이 망설였어요. 왜냐하면 굉장히 동기부여가 많이 됐기 때문에. 어, 네. 혹시 지산 갔다 오신 분? 네, 제가 보는데 제가 저 무대 보면서 밥같이 느껴지더라도 많이 참고 들어주세요. 네, 아, 어, 저 뭐냐, 지코 on the Block 일 점 오 아시죠, 여러분들? 어, 그 믹스테이프에서 어, 공연 안 한 곡이 몇 곡이 있는데 오늘 좀 그 곡을 한번 하려고 하는데 어, 알다시피 일 점 오가 굉장히 vibe가 어두워요, 곡에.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이 스스로 좀 느낀 게 많고 좀, 네. 그래서 되게 어두운 면으로 가사를 많이 썼었는데 지금 또 보니까 되게 많이 감회가 새롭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네, 공연을 하기로 마음 먹었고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제가 이 앞에 와서 공연할 때 막 환호하기보다는 이거는 좀 가사 들어주시고 같이 이렇게 같이 느껴줬으면 좋겠어요. 네! Dead Leaves.